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축복받은 자녀로 성숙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미리 보기를 통해 축복하신 말씀으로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엄마의 쓴뿌리를 답습시키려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축복받은 자녀로 성숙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미리 보기를 통해 축복하신 말씀 따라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코와 하복부에 피를 잡고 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갑상선의 기능이 온전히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난시와 원시로 눈을 잡고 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평생 속여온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미움으로 암을 일으키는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진실한 마음으로 영혼을 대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볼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약 중독자 같은 약한 의지는 강철같이 강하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교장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사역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지로 선교 간다는 마음으로 삶을 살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상적인 혼인 관계가 유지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의 배우자를 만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 정체성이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호르몬 속 악한 영의 계략은 끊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들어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긋난 창조 질서의 상처는 치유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긋난 창조 질서의 DNA는 고쳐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창조 질서를 무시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궁 속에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죄의 대물림의 담은 허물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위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들과의 분리를 받아들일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들의 삶의 영적 디딤돌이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과 영적 묶임이 끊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24루틴의 삶을 전심으로 살아낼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파트너 올림 청년은 영육이 건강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올림 청년과 의형제처럼 지낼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올림 청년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킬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엄마를 애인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벗겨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엄마에 대한 부담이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육이 건강한 배우자를 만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배우자를 통해 마음 안의 상처와 트라우마는 치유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해외로 방향이 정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세상을 변화시킬 리더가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발걸음이 악한 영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땅히 걸어갈 길을 걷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보는 것으로 나쁜 영향을 미치는 환경들은 차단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소리들은 차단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친구들과의 우정이 더 돈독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미래를 보는 시야가 넓어지고 꿈을 갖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머무는 숙소에 붙어있는 악한 영들은 모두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행 중 섭취하는 음식들로 몸이 안전하게 지켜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이 항상 동행하심을 믿고 감사하는 여행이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다윗의 영성이 될지어다. 아멘.